자, 오늘은 상당히 빠르게 알코올 중독으로 진행되시는 것 같은 분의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년 팔월까지 소주 세 잔이 주량이었고 세 잔만 마셔도 피부에 붉은 반점 및 구토를 했던 사람인데 직장에서의 업무적 압박과 스트레스로 인해 퇴근 후 혼자 술을 마시다 보니 혼자 술을 마시기 시작했다네요. 지금은 여섯 병까지 늘었네요. 세 잔밖에 못 마시던 분이 일 년도 안 됐는데 팔월부터니까 지금 기껏해야 반년밖에 안 됐잖아요. 반년 만에 소주 여섯 병을 마시게 됐답니다. 역시 혼술 장려 마케팅의 피해예요, 이게. 지금도 저번 주까지 다녔던 회사가 생각 들어 안 좋은 감정에 두 병 마시고 작성 중인데, 이 말은 저번 주까지 다녔다는 거 보니까 회사를 그만뒀다는 얘기죠. 어, 스스로가 술로 풀려는 게 느껴지는데, 스트레스를 술로 풀려지는 게 느껴지는데 이거 중독인가요? 하고 질문입니다. 자, 지금 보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보통 알코올 중독에 빠지려면 오 년에서 십오 년 정도, 그 정도 술을 꾸준하게 남들 따라 마셔야지 걸리거든요. 물론 아무나 다 걸리는 게 아닙니다. 유전적으로 그 알코올 해독이 안 되는 사람, 유전적, 유전적으로 그런 분들이 이제 걸리는데요. 이분은 불과 반년 만에 발병했다고 하거든요. 보니까 이 경우는 아마 반년 동안에 정말로 미친 듯이 드신 것 같습니다. 남들 한 오 년 마실 거를 반년 만에 다 마신 것 같아요. 지금 벌써 여섯 병까지 늘었다잖아요. 그 다음 혼자 술을 마셨다고 좀 지금 표현하고 있거든요. 이분은 급성 알코올 중독이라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당장 술을 중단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잘못하시면 크게 문제가 될 분이에요. 아니, 이미 크게 문제가 되고 있어요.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분인지 모르겠는데 여섯 병이면요. 이건 뭐 제가 지금까지 봤던 환자의 거의 top class예요. 물론 열 병 마신 분도 계셨지만 뭐 여섯 병만 돼도 거의 top class입니다. 이거 자랑이 아니고요. 이거는 하늘나라 빨리 가려고 애쓰는 top class라고 뜻입니다. 당장 술을 중단하시고 빨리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데요. 어, 자, 이분도 보면은 소주 세 잔이 주량이었다잖아요. 그리고 피부에 붉은 반점 및 구토를 많이 했었다 그랬죠. 이게 뭐냐면은 술이 몸에 극단적으로 안 받는 분이었다는 얘기예요. 알코올 해독 시스템 자체가 아주 약하기 때문에 아주 약간의 술이 들어오면 겨우 그거는 어떻게 해야겠지만 조금만 술이 좀 많이 들어오면은 해독이 안 되는 거예요. 해독이 안 된다는 얘기 무슨 말이죠? 들어오는 족속 다 독성작용을 일으켜서 몸 안에 부작용이 나타난다는 뜻입니다. 초창기에는 피부가 빨개지거나 얼굴이 빨개지고 뭐 좁쌀 같은 게 나고 뭐 가렵고 뭐 토하고 뭐 머리 깨지고 이런 거로 나타나겠지요. 근데 그거를 참고 마신 거예요, 이분은. 여기 뭐 참고 마셨다 이런 말이 빠졌지만 업무적 스트레스와 압박으로 인해서 혼자 술을 퇴근하고 마셨다는 거 보니까 혼술을 그냥 꼴짝꼴짝 드신 거예요. 이거 억지로 참고 마시면서. 반년 만에 여섯 병까지 늘어났다. 이거 저도 솔직히 믿어지지가 않거든요. 이렇게 반년 만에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는 건 저도 듣도 보지 못했어요. 근데 이분은 지금 그런 경우입니다. 그래서 상당히 좀 빨리 진행된 케이스예요. 그래서 당장 지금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빨리 단주하십시오. 별로 오래 병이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치료를 받고 적극적으로 단주하시려 하면은 이건 금방 단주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어, 어, 이것저것 미루고 따지지 마시고요. 반드시 전문가를 찾으세요. 특히 주변인들이 하는 조언엔 귀 닫으세요. 뭐 의지로 끊어야 된다, 약도 없다, 뭐, 뭐 술 한 잔은 괜찮다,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된다, 뭐 갑자기 끊으면 죽는, 죽으니까 천천히 줄여라, 이런 거 다 믿지 마세요. 그런 거짓말 때문에 결국 죽는 겁니다. 반드시 전문가의 이야기만 들으시고요. 또 특히 뭐 알코올 상담사라고 하면서 뭐 전문가인 척 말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세상에 알코올 상담사라는 자격은 없어요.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근데 뭐 그런 걸 스스로 내세우면서 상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분들이 의지로 끊으라 얘기하거든요. 그 말 믿으시면 안 됩니다. 이 병은 의지랑 관련이 없어요. 유전병입니다. 대물림되는 유전병이에요. 어, 물론 백 퍼센트 다 유전되는 건 아닙니다만 아주 많이 유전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글을 쓰신 분의 부모, 형제, 가까운 친인척을 보시면은 알코올 중독 환자가 많거나 또는 이분처럼 술을 마시면 막 난리가 나기 때문에 술을 아예 못 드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어, 알코올 중독은 술을 많이 마셔서 걸리는 게 아니고요. 음, 많이 마시는 분이 걸리는 게 아니고요. 술이 몸에 안 받는 분들이 억지로 참고 마셨을 때 걸리는 병입니다. 아무리 술을 많이 마셔도 멀쩡한 분들 많아요. 해독이 워낙 잘 돼가지고 장비처럼, 삼국지에 나오는 장비처럼 해독이 너무너무 잘 돼가지고 아무 문제 없는 분들 많습니다. 제 친구 중에 누구는 어, 한 세 시간 정도 술 마시잖아요. 세 시간 되면 술이 다 깨요. 먹다가 술이 깨요. <laughs> 그래서 자기는 술, 술 취했다가 풀리는 게 아깝다고 하는 친구도 있거든요. 그만큼 해독이 잘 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. 근데 알코올 중독에 빠지는 분들은 원래 해독이 안 되는, 해독 시스템이 다 망가졌기 때문에 들어오는 족족 뇌가 망가지는 분들이에요. 이분 더 이상 술 드시면 안 됩니다. 큰일 납니다. 어, 자기 의지로 안 되니까요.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해독제를 복용하셔서 빨리 치료하시기 바랍니다. 해독제를 드시면은 의지 별로 필요 없어요. 그냥 아, 왜, 수, 왜 술을 끊어야 되는지만 정확하게 하시면 돼요. 알러지. 알러지라서 내 몸에는 한 잔도 들어가면 바로 난리가 난다. 그러니까 아예 한 잔도 마시면 안 된다는 걸 받아들이시는 분은 단주에 쉽게 성공하는 거고요. 주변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아니야, 의지야, 적당히 마시면 돼, 조절만 잘하면 돼 라는 말을 믿어, 믿으시는 분들은 죽을 때까지 단주 못합니다. 이거. 왜냐? 한 잔 들어가면 바로 재발하기 때문이에요. 두 잔 들어가면 더 난리치고 석 잔 들어가면 더 난리칩니다. 뭔 얘기냐? 바닷물 마시기랑 똑같아요. 마시면 마실수록 점점 더 강한 갈망감이 생기듯이 술도 똑같습니다. 그래서 줄여서 마신다는 건 죽으란 얘기랑 같은 말이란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더 자세한 걸 알고 싶으면 저 머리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하셔서 상담 받으시고 어, 편안하게 안전하게 단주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